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고2 24번입니다. Imagine pausing in the middle of a busy day, taking a moment to refresh your mind and recharge your energy. 바쁜 하루 중간에 잠시 멈춰서서 정신을 새롭게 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순간을 가지는 것을 상상해봐라. 동사, 목적어 왔고요. 분사구문 왔습니다. Moment라는 명사를 to refresh, to recharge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This power of a midday break is often underestimated. 이러한 한낮의 휴식의 힘은 종종 과소평가된다. 주어, 동사는 수동태 왔습니다. 과소평가되어지다. When you break away from routine, especially with activities designed to stimulate your brain, you prevent cognitive tiredness and enhance productivity for the rest of the day. 네가 특히 너의 두뇌를 자극하도록 설계된 활동들을 가지고 일상에서 벗어날 때 너는 인지적 피로를 예방하고 남은 하루 동안 생산성을 향상시킨다. 접속사, 주어, 동사, break away from, 무엇에서 벗어나다. With라는 전치사 뒤로 activities라는 명사 왔고요. 이 명사를 designed라는 과거 분사가 꾸며줍니다. Design to부정사, to부정사 하도록 설계된 이라고 해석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두 번째 동사, 목적어. Neurobic exercises, simple yet effective, are perfect for such breaks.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뉴로빅 운동이 그러한 휴식 시간에 꼭 알맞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They target different areas of your brain, keeping it agile and alert. 그것들은 너의 뇌의 다른 영역들을 겨냥해서 그것을 기민하고 민첩하게 유지해준다. 주어, 동사, 목적어, 분사 구문 왔고요. Keep이라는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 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목적격 보어. These exercises create a mental oasis that refreshes and prepares you for the afternoon's challenges. 이러한 운동들은 오후에 힘든 일들을 위해 너를 기운나게 하고 준비시켜주는 정신적인 오아시스를 만들어준다. 주어, 동사, 목적어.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 빠지고 동사, 두 번째 동사, 목적어. This strategic pause is not just a break. It boosts your cognitive capabilities, ensuring your mind remains sharp and focused.
이 전략적 멈춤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며 그것은 너의 인지 능력을 증대시키고 너의 정신이 또렷하고 집중된 상태가 유지되도록 보장해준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때 분사구문이 왔습니다. ensure에 대한 목적어로 이렇게 명사절이 왔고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뒤에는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주격보어 두 가지. Even briefly experimenting with neurobic exercises can work wonders for your cognitive state during lunch. 짧게 neurobic 운동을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점심시간 동안 너의 인지 상태에 기적 같은 효과가 일어날 수 있다. 주어, 동사 왔습니다. Start with using your non-dominant hand for routine tasks like writing or eating. 글쓰기 또는 식사와 같은 일상적인 과업을 위해서 너의 주되지 않는 손을 사용하는 것으로 시작하라. 동사 원형으로 명령문의 형태죠. 주어인 you가 생략되었고요. 전치사 뒤로 동명사구 왔습니다. This simple switch challenges your brain, activating pathways that aren't typically engaged and promoting greater flexibility in thinking. 이 간단한 전환이 너의 뇌를 자극시켜서 전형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경로들을 활성화시키고 사고에서 더 큰 유연성을 촉진시킨다. 주어, 동사, 목적어, challenges 하면은 도전하다, 어떠한 과제를 주다라는 거죠. 자극시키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Activating, promoting, 분사구문이 병렬로 왔고요. Pathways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로 뒤에는 주어 없이 동사 왔습니다. Aren't engaged, 사용되지 않다. 두 번째 분사구문 뒤로 목적어 왔어요. 바쁜 하루 중에 잠시 멈춰서서 정신을 새롭게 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순간을 가지는 걸 상상해봐라. 이러한 한낮의 휴식은 종종 과소평가되는데 두뇌를 자극하도록 설계된 활동을 가지고 일상에서 벗어날 때 인지적 피로를 예방하고 남은 하루 동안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 그것이 바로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neurobic 운동이다. 이것이 휴식 시간에 하면 좋은데 뇌의 다른 영역들을 겨냥해서 그것들을 기민하고 민첩하게 유지시켜준다. 이러한 운동들이 오후에 힘든 일들을 위해서 기운을 나게 하고 준비시켜주는 정신적 오아시스를 만들어준다. 이런 전략적 멈춤은 단순 휴식이 아니고 인지 능력을 증대시키고 정신이 또렷하고 집중된 상태가 유지되도록 보장해준다.
짧게 neurobic 운동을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점심시간 동안 인지상태의 기적 같은 효과를 줄 수 있는데 글쓰기 또는 식사와 같은 일상적 과업을 위해서 주되지 않는 손을 사용하는 것으로 시작하라. 왼손잡이면 오른손, 오른손잡이면 왼손을 사용하는 것으로 시작해봐라. 이 간단한 전환이 너의 뇌를 자극해서 전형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로를 활성화시키고 사고에서 더 큰 유연성을 촉진시켜준다. 주제 읽고 마치겠습니다. The benefits of neurobic exercises and midday breaks for maintaining mental sharpness and productivity. 정신적 또렷함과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한 neurobic 운동과 한낮 쉬는 시간의 이점들.